눈부신 비주얼과 감미로운 음색을 지닌 가수 겸 배우 차은우가 리디의 대표 화제작 상수리나무 아래 오에스티를 부릅니다. 차은우는 오는 삼십 일 발매되는 리디 상수리나무 아래 OST 파트 원 Don't Cry My Love 가창에 참여하는데요. 이 소식과 함께 Don't Cry My Love의 티저 이미지가 공개됐습니다. 만화를 찍고 나온 듯한 차은우의 비주얼이 눈부십니다. 티저 속 차은우는 촉촉히 젖은 머리를 한 채 한 곳을 응시하고 있습니다. 그의 독보적인 분위기가 어우러져 오에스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데요. 상수리나무 아래는 우리 집에는 쥐가 있다, 복루, 희락국 연가 등을 쓴 김수지 작가의 정통 로맨스 판타지 웹소설입니다. 상수리나무 아래 OST 파트 원 Don't Cry My Love는 따뜻한 카리스마를 지닌 남자 주인공 리프탄 칼립스의 테마곡인데요. 여자 주인공 맥시밀리언을 향한 리프탄의 위로와 헌신적인 사랑이 가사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